여러분 한 주간 편하셨습니까? 독립기념일 연휴도 잘 보내셨죠? 시편 산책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은 시편 64편을 봅니다. 전체가 10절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근심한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나를 숨기사 행악자의 비밀한 꾀에서와 죄악을 짓는 자의 요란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저희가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완전한 자를 쏘려 하다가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않도다. 저희는 악한 목적으로 서로 장려하며 비밀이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보리요 하며 저희는 죄악을 도모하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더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저희를 쏘시리니 저희가 홀연히 살에 상하리로다. 그러므로 저희가 엎드러지니 저희의 혀가 저희를 해함이라. 저희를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의인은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악성 루머가 들릴 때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표지에 보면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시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공동체, 아마 공동체의 고백이 되었던 의미겠죠. 하지만 표지에 다른 내용이 없기 때문에 언제 쓰여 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마 다윗을 무너뜨리기 위해 악한 사람들의 음모, 화살같이 독한 말 등을 볼 때 역시 다윗의 인생의 가장 큰 위기였던 압살롬의 반란 때 쓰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정말 생각지도 못한 악성 루머에 시달릴 때도 있습니다. 누가 그러는지 왜 그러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더욱 기가 막히죠. 어떤 때는 감은 있는데 확실한 물증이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라고 정하기가 어려워요. 아니라고 적극적으로 해명하면 뭐가 있으니 저러지 당당하면 뭐하러 해명을 하나? 또 반대로 나는 떳떳하니까 가만히 있으면 거봐 잘못했으니까 아무 말도 못하지. 이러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아주 정말 힘든 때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대학생 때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1년이 안 돼서 다 해명이 되었지만 저는 크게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첫째로는 말이란 무서운 거구나, 무기다라고 하는 걸 배웠습니다. 둘째로 아이고 사람은 참 믿을 대상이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겉으로는 친한 척하고 동료라고 하지만 자기들이 원했던 불법에 가담을 하지 않자 아주 악성 루머를 퍼뜨렸습니다. 어린 나이에 아주 큰 교훈을 배웠습니다. 요즘 보십시오. SNS를 통해서 뭐 아이돌이나 배우들이나 이런 연예인들에게 막 SNS를 통해서 막 무차별로 막 공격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자살로도 몰아가지 않습니까? 오죽하면 자살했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자, 오늘 시편의 구조는 세 부분으로 나누는데요. 악한 자들의 모습이 1절부터 6절까지 나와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보복이 7절과 8절, 그리고 은혜의 승리가 9절부터 10절에 있습니다. 자, 악인의 모습을 보면 다윗은 1절에서 2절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들으시고 보존하시고 숨겨주시고 감춰달라. 아주 짤막짤막한 명령형들을 통해서 상황의 아주 긴박성을 잘 보여줍니다. 다윗은 원수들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 두려움 속에서 자기를 보존해달라, 숨겨달라, 보호해달라 이렇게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생명의 위협을 느꼈죠. 마음의 평강을 잃어버렸죠. 그러면서 이 악인들의 모습들을 구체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두 절을 보면, 2절을 보면 악인들은 본성이 악합니다. 본성이. 늘 죄악을 생각하고 치밀한 계획 속에서 사람을 아주 해하려고 합니다. 아주 죽이려고 합니다. 아주 못 살게 봅니다. 여러분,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악인입니다. 아담의 원죄 DNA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모두 죄성을 갖고 태어나서 자랍니다. 아무리 선해 보이고 착해 보이고 이뻐 보이는 어린아이도 다 죄인입니다. 그 안에 죄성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성은 악해요. 죄의 본성이 나이가 들면서 개발되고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들이 사람들이 사용하는 악인의 모습 사용하는 것은 무기는 말과 혀입니다. 여기 3절을 보면 혀를 칼처럼 연마해서 다윗을 향해서 휘두릅니다. 독한 말을 화살처럼 다윗을 향해서 쏘고 있습니다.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라고 하는 말은 가장 큰 해를 입히기 위해서 말을 정교하게 다듬고 준비하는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무시무시하죠. 혀를 연마해서 아주 샤프하게 만들어서 화살같이 독한 말을 사용합니다. 말로 다른 사람의 마음을 푹푹 찔러댑니다. 치명타를 가하는 거죠. 여러분, 혀는 아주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야고보 3장 8절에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그래서 혀로 거짓, 시기, 비방, 악독, 훼방들이 마구 쏟아져 나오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2장 1절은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들의 말의 혀를 어떻게 합니까? 이들의 방법을 보면 4절에 숨어서 갑자기 쏘아대는 것이에요. 이들에게는 두려움도 없어요. 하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항상 교묘하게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선한 사람이 숨을 이유가 뭐가 있어요? 착한 의도를 갖고 있는 사람은 숨어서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의도가 악하기 때문에 상대방을 죽이려 하고 넘어뜨려 하기 때문에 숨어서 일을 벌리는 것이에요. 가장하고 가면을 쓰고 속입니다. 화살을 연마하고 겨누고 있다가 끝으로 갑자기 쏘아댑니다. 그 대상이 누굴까요? 온전한 자, 착한 사람, 의인. 여러분, 화살로 공격해 당할 이유가 없는 사람들에게 공격을 하는 것이에요. 이들이 쏘는 말은 말이죠. 언어적인 공격이죠. 가장 큰 해를 끼칠 수 있도록 날카롭게 다듬습니다. 논리적으로 어떻게 공격할까? 감정적인 공격 등이 모두 포함됩니다. 깎아내리는 말, 비방, 거짓, 뒷담화 모두 포함됩니다. 이 모든 말은 독한 말입니다. 독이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된 말을 숨은 곳에서 갑자기 쏩니다. 그러니 공격을 받은 사람이 아무 준비도 하지 못하고 아무것도 알지 못한 가운데 느닷없이 이런 공격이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니까 방어를 할 수도 없어요. 그냥 그저 공격을 당할 뿐입니다. 5절에 보면 이들의 계획은 철저합니다. 올무를 놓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항상 보면 이렇게 무리가 모여서 묘책을 찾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치밀한 계획을 세웁니다. 완전한 무기를 준비하고 완벽한 계획을 세웠어요. 그래서 선한 사람을 죽이기에 이들이 하나가 돼서 의인을 넘어뜨리고 죽이려고 하기 위해서 모든 일이 하나가 돼서 서로 격려합니다. 아, 좋은 계획이라. 그럼 죽일 수 있다고. 이러면서 서로 격려하고, 아, 좋은 아이디어 라고 얘기하면서 서로 격려하면서 완벽한 계획을 세워요. 그리고 6절에 보면 이들은 교만합니다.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습니다. 부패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 악인들은 얘기합니다. 누가 우리를 보겠냐? 하나님이 알겠어? 신이 알겠어? 누가 알겠어? 완벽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자신들이 행하는 것을 아무도 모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악을 서슴지 않고 저지르는 것은 자신들이 행하는 것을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만 속이면 됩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온 세상을 살펴보시고 사람의 안고 섬, 그의 생각과 동기까지 알고 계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르는 것이 없어요. 그 하나님 앞에 어떻게 숨습니까? 손으로 가리고 하늘을 가리는 것과 똑같은 어리석은 짓을 얘기합니다. 변화되지 않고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의 마음은 로마서 3장 12절부터 18절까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저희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예. 2000년 전에 바울이 쓴 서신이지만 어떻게 지금도 이렇게 악인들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묘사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정확하게 묘사를 했죠. 그런 걸 보면 상황이 너무 힘듭니다. 사면초가 같습니다. 끝이 안 보입니다. 7절을 보면 그러나 하나님이, 반전이 있습니다. 상황이 확 반전됩니다. 하나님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께는 감추려 해야 감출 수가 없습니다. 속이려 해야 속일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3절에서 다윗의 대적들이 자기 혀를 칼같이 날카롭게 갈았고 화살처럼 독한 말로 상대를 겨눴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갑자기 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로부터 날아오는 화살이 있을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것이에요. 그래서 그 화살이 갑자기 날아온다고 합니다. 그 의미는 아마 아주 빠른 속도라기보다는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을 얘기합니다. 하만과 모르드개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세요. 하만이 모르드개를 달아서 죽이려고 만든 큰 탑에 하만이 자신이 달려 죽었습니다. 에스더 5장 8절을 보면 그런 얘기 나오죠. 다니엘도 마찬가지죠. 다니엘의 이야기도 동일한 얘기를 합니다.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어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고 그를 참수한 자들이 결국은 자기들이 꾸민 그 음모대로 자신들의 처자와 함께 사자굴에 던져 죽임을 당했습니다. 다니엘서 6장에 나와 있습니다. 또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기 위해서 거짓 증거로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을 빼앗은 일에 대해서 하나님은 아합에게 심판을 내렸습니다. 아합이 결국 꾀를 부리고 냈음에도 불구하고 한 아람 군인이 무심코 우연히 쏜 화살에 맞아 죽게 됩니다. 열왕기상 21장에 나와 있습니다. 세상에 우연이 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완전히 다스리시는 것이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은 다루세요. 자신의 함정에 스스로 빠지게 합니다. 악인이 졸지에 망함을 본다고 시편 73편은 16절부터 18절까지 얘기합니다. 여러분, 악인이 너무 악하게 나오면 대적하지 마세요.
오히려 마음만 악하고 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냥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해가 뜨기 전에 가장 어둡습니다. 조금만 있으면 동이 트게 되면 모든 것이 드러납니다. 완전히 판세가 뒤집힙니다. 예상치 못한 때에 주님의 재림이 일어날 것입니다. 주님께 나가 기도하시고 주님께 맡기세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해결하신 후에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축복하고 보호함을 보고 나니까 악인이 졸지에 망하는 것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합니다. 대적들이 멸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다. 하나님은 의로운 재판장이라고 우리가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그래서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 것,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시는 것, 나를 도우신 은혜 베푸신 것을 깊이 생각하고 그렇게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10절 마지막을 보면 하나님의 일을 즐거워합니다. 여러분, 의인들을 사로잡는 감정은 두려움이 아니에요. 즐거움과 찬송입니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워하는 것이에요. 일평생 즐거워했던 자들에게 주어진 즐거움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께 피합니다. 하나님이 피난처시기 때문에 늘 그것을 경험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품으로 더 들어가고 하나님께 숨어서 거기서 피난처 속에서 여호와의 그늘 안에, 날개 그늘 안에 안식을 얻었던 사람들입니다. 이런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할 것이요 라고 하는 이 자랑이라는 것은 할렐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인데 할렐루야에서 할렐루야가 여기서 파생됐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랑한다는 것입니다. 이기는 자는 의인이고 마음이 정직하고 경건하고 성도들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통해 결국은 영광을 거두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루 종일 많은 말을 하고 살아갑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적인 곳에서야 스스로 조심하지요. 하고 싶어도 하지 않지만 사람이 없거나 아니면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이 있을 때 우리가 험담을 하고 거짓말을 하고 또 비난하고 비방을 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어떤 말들을 하며 살아가는가? 내가 사용하는 말은 사람을 세우고 있는가? 분노 가운데 쏟아내지 않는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변화되어야 할 잘못된 언어 생활을 고치기 위해서 나는 정말 필요한 게 뭘까? 부정적인 말이나 비판적인 말을 난 얼마나 하루 종일 많이 하고 살아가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자, 우리가 한 가지 교훈을 본다면 하나님의 선을 기준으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의 기준을 딱 갖고 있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할 수 있는 말들이 어떤 것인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기준을 딱 가지고 아닌 것은 버리고 좋은 것은 격려하고 장려하고 계속 연습하고 우리의 삶에서 그것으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선한 것을 기준으로 삼는다는 것은 선한 것을 마음에 담아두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12장 35절에 예수님께서 마음에 선한 것을 담아놓은 사람이 선한 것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있는 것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것이에요. 내 마음에 선한 것이 많이 담겨 있을 때 그것이 선한 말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이런 말의 기준은 내가 정말 이 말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가? 이 말로 하나님의 교회가 덕이 세워질까? 이 말로 다른 사람이 위로와 격려가 되고 세워질까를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거나 교회가 무너지거나 다른 사람이 상처를 받는다면 그 말은 내 입에서 쏟아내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의 기준을 잘 세우기 위해서 빌립보 4장 8절은 이렇게 생각의 기준을 얘기합니다. 종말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옳으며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무엇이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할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생각하는 것입니다. 생각을 잘 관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높아진 생각들은 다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하라 라고 고린도후서 10장 4절과 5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생각을 잘 기준을 세워놓으면 참되고 경건하고 옳고 정결하고 사랑할 만하고 칭찬하고 덕과 기림 있는 것들을 생각하고 그 기준을 따라 잘못된 말이 밖으로 나가기 전에 딱 정리를 해서 버릴 건 버리고 통과시킬 건 통과시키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잠언서 25장 11절 보니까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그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사람의 마음에도 기쁨을 주는 말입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 정말 좋은 말을 선택해서 하는 것 너무 중요한 것이죠. 쓸데없는 말, 들어서 아무 유익이 없는 말, 빈말들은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자, 선한 것을 마음에 담아두고 생각을 기준을 삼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마음의 기쁨을 유지하는 것이에요. 마음이 기뻐야 좋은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상하고 힘들면 불평, 원망, 좌절이 막 쏟아져 나옵니다. 우리의 마음이 기뻐야 이 안에서 정말 좋은 말들이 나와요. 그렇지 않으면 이 안에 상한 마음, 그 안에 있는 게 막 쓰레기들이 쏟아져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신령한 기쁨은 하늘로부터 옵니다. 경건을 연습할 때 확실해집니다. 우리가 기쁨 잃어버리면 쉽게 다른 사람을 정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옛말에 말로 천냥빚도 갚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혀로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고 세워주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칭찬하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것이 없다면 그냥 잘 들어주면 됩니다. 들어주는 것으로 상대방의 큰 위로와 힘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한 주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또 교회를 세우고 타인들을 격려하는 그런 한 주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한 주간 살아가면서 우리의 언어를 잘 정제한 언어로 귀하고 복되고 신령한 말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시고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위로를 주는, 칭찬하는 그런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는 주께 맡기고 내가 삶에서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께 헌신하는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한 주간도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